2013년 1월 24일 대전의 미용실에서 직원 한 명이 출근하지 않았습니다. 평소 성실했던 그녀는 어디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. 불안해진 가족들이 그녀의 원룸을 찾아갔을 때 현관문은 안쪽에서 잠겨 있었습니다. 119 구조대가 베란다를 통해 진입했고 화장실 문을 열었을 때 참혹한 현장이 펼쳐졌습니다. 하지만 그토록 잔혹한 살인 현장임에도 혈흔은 단 한 방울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 시신을 씻기고 옷을 갈아입히고 화장실로 옮겨둔 범인. 경찰은 CCTV를 분석했고 한 남성을 발견했습니다. 피해자의 전 남자친구. 사건 2주 전 헤어진 사이. 경찰의 강도 높은 조사가 시작됐고 23 청년은 계속해서 결백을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조사 이틀 후 그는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됩니다. 5장의 유서에는 한결같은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. 나는 범인이 아니다. 진범을 꼭 잡아달라. 그리고 그의 죽음 이틀 후 경찰은 뒤늦게 현장을 다시 조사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옥상 계단에서 발견된 작은 혈흔 하나가 사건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끌게 됩니다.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잊혀져가는 목소리에 다시 한번 귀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. 사건을 기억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아래 본편을 클릭해 보세요.